자, 이스 이터널. 야, 이게 <laughs> 자, 안녕하세요. 한글화마스터입니다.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렉이 걸리는 거야? 풀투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자, 한글화마스터입니다. 그 이스 이터널 어, 만트라 사무소 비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서진 환상님 위하여. 자, 이스 이터널을 한번 깬 상태에서 미네아 마을 북쪽으로 쭉 갑니다. 노노아치님 어서오세요. 여기서 왼쪽 위로 쭉 가면은 쏙 들어가는 길이 나와요. 여기서 쏙 들어가 보면은 이 생쥐가 나옵니다. 이 생쥐한테 맞아서 죽어야 돼요. 생쥐한테 맞아서 날 죽여. 빨리 얼른. 아도를 죽여. 야 임마 뭐해. 내가 한 대 쳐야겠니? 나 회복된단 말이야. 아, 나 진짜. 그렇지, 이렇게 죽어요. 이렇게 죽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 알파벳 Y, Y와 S와 엔터를 동시에 눌러요. 동시에. 이렇게 이상한 곳으로 워프 됩니다. 워프. 치트가 아니고요, 비기죠. <clears throat> 못 보던 얼굴인데 가오. 어디서 왔지 가오? 예, 숨겨진 스페셜 룸. 그 뭐지? 만트라 사무소죠. 사무실. 아돌은 초원에서 쥐에게 진 후 정신을 차려보니 여기였다고 말했다. 좋은 건 없어요. 출구를 알고 싶나? 내가 누구인지 맞추면 안내해주지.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포플메일에 나온 이상한 요게, 이게 정답인데 한번 일부러 틀려보겠습니다. 너 근성 있는 놈이군. 두두두두두. 포플메일이라고 액션 게임 있어요. 팔콤에서 만든 액션 게임 있습니다. 거기서 얘가 나와요. <clears throat> 재도전할 테냐? 다음엔 틀리지 말라고. 출구를 알고 싶나? 내가 누군지 맞추면 안내해주지. 수로괴물. 틀렸어. 왜 수로괴물 알면서 나를 모르지? 하지만 이젠 됐어. 안내해주지. 중요한 건 포플메일이죠. 얘가 포플메일에 나오는 애라는 거예요. 그 하이가 좀 시원한 여자애가 나오는 액션 게임이 있어요. 액션 알피지인가? 팔콤에서 만든 그게 그 포플메일이고 주인공 이름이 포플메일일 거예요. 주인공 이름이 메일인데 여자애인데 밴티지 마스터 택틱스에서도 걔가 나와요. 상금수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상금수라는 이름의 마스터로 나와요. 그래서 맨 처음에 얘한테 말을 걸어요. <clears throat> 그래픽을 담, 그래픽을 팀장인 재영이다. 그래픽을 담당한 이겠죠? 잘 부탁해. 이번에 이스에서 거의 한 일이 없지. 재밌었어? 게임 감상 좀 들려줘. 만트라 앞으로 편지를 부탁해요. 불만 같은 것도 좋으니 많이 보내줘요. 전부 읽을 거야. 다음에 참고로 삼아야지. 잘 부탁해. 네컨님 어서오세요. 그건 그렇고 잘도 여길 찾았네. 예, 그 밴티지 마스터 택틱스에서 아돌은 모험가로 나오고 포플 메일에, 포플 메일은 상금수로 나오죠. 햅티즘님 어서오세요. 일단 여기는 숨겨진 방이라고. 역시 모험가로군. 이렇게 찾아내다니 훌륭해 훌륭해. 스바라시. 카즈야님 어서오세요. 그건 그렇고 잘도 여기를. 자, 일단 여기서 말을 건 다음에 이제 비지엠이 한 바퀴 돌면은 안 나와요. <clears throat> 예, 햅티즘님 반가워요. 그 다음이, 그 다음에 얘한테 말을 걸면은, 어, 아돌군 어서와. 난 구이 이, 게임, 이 게임에선 티비 광고 음악을 맡고 있지. 사운드, 만트라 사운드 팀 템프의 팀장. 난 이스 세계에선 엘레나를 제일 좋아해. 그 아름다운 근육 참을 수가 없다고. 음? 근육이라니. 자, 이렇게 얘가 앉아요. 그럼 얘한테 내가 좋아하는 엘레나 일러스트 보고 갈래? 엘레, 일러스트를 볼 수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저 여자애가 엘레나죠? 엘레나가 이뻐. 아돌은 귀여워. 짱 귀여워. 음, 이 상태에서 X 버튼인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아니, 벗은 장면도 있는데 볼 가치는 충분하다고. 무엇을 생-, 상상하시든 그 이하를 보시게 될 겁니다. 레게님 어서오세요. 예, 반가워요. 벗으면 엄청나다. 히로인 이. 몬스터를 때려눕히며 달려라 아돌을 앞질러서. 아마도 개인 취향일 듯. 내가 생각하는 엘레나는 이러한 이미지야. 아, 아름답지? 이스의 모든 힘을 하나로 압축한 것 같지. 음, 그래, 알았어. 그 다음에 얘한테 말을 걸어요. <clears throat> 어, 잘 왔어. 난 상종이라고 해. 만트라의 그래픽을 담당하고 있지. 잘 부탁해. 미니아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던 게 나라고. 특별 출연이라고 할까? 특별 출연. 이야, 고무가 많이 됐어. 그림 테크닉을 빨리 훔쳐내야지.
굉장하지? 구이가 좋아하는 일러스트. 어때? 내 그림도 볼래? 얘 그림도 볼 수 있어요. 얘 그림은 그나마 많이 낫죠? 이런 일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라라라라. 볼 수 있어요. 멍텅규리님 어서오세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얼굴에 어울리지 않게 귀여운 그림을 그린다고. 저리가. <clears throat> 그래픽 담당입니다. 시작한 지 안 돼, 얼마 안 돼서 여러모로 힘들었어요. 얘한테는 이제 없고. 조용 시청자님 어서오세요. 어서옵쇼. 얘는 똑같은 말밖에 안 해요. 음, 어, 뭐야, 뭔가 볼일이라도. 나? 나에 대해서 듣고 싶은 거냐? 내 이름은 서구, 만트라에서 쓰리디 디자이너를 하고 있는데 이스 세계관을 잘 몰라서 언제나 구박만 받지. 난 왜 이스 스타일의 게임엔 약할까? 이런 상황이야. 이상. 류지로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예, 그 사람들이 한국 이름이에요. 말 걸면은 음? 가끔씩 깨요. 아니야, 지금 컴파일 중이라서 항상 졸기만 하질 않는다고. 어, 와이유와이티씨케이에스님 어서오세요. 아, 졸려. 디버그 기간은 너무 지루해서 단조로운 작업이라 답답해 죽겠어. 나 프로그래머인 한가마라고 합니다. 호호호. 꺄. 좀 이상했나? 안녕. 자, 이제 얘한테 말을 말, 막 걸어요. 에스더블유이큐 오십사님 어서오세요. 아이, 미안해요. 좀 비켜줘요. 얘한테 말을 걸어야 돼. 지크카이저님 어서오세요. 말을 걸어. 얼른 빨리. 끄악, 귀찮아. 지겹다. 이제 말 걸지 마. 엄청난 연타와 함께 게임 오버가 되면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요렇게 말이죠. 마지막 세이브 파일을 저장한 시점에서 요런 식으로 부활을 하게 됩니다. 요런 요소도 있으니까요. 한번 깨보신 분은 재미삼아 해보, 아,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것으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